추추깨 안녕하세요. 추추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0월 30일 새벽 2시 업데이트 중 이벤트에 관한 자세히 얘기하자면 고행 난이도 어디에서 신단 이벤트를 하는 게 좋을까 하는 영상이에요. 참고로 이벤트는 10월 30일부터 11월 6일 오전 3시까지라고 하니 신단 이벤트로 보스재료 열심히 모으기 추천드려요. 그럼 고행 난이도에 따른 보상 바로 알아볼게요. 먼저 고행 2단 악몽 던전인데요. 신단을 건들면 고블린과 도살자 둘 중에 하나가 튀어나와요. 특히 고블린은 보스재료와 보물가방을 영상처럼 드랍하게 되는데요. 고행 2단에서 보스재료 드랍 횟수는 재료마다 다르긴 하지만 하나에서 4개 그 정도로 떨어지며 효율이 떨어지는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럼 고행 3단을 볼까요? 운 좋게 3마리가 나왔는데요. 보스재료 드랍을 보시면 뭔가 우수수 떨어지는 기분이네요. 고행 3단 악의 심장은 2개, 극상의 피는 5개씩 드랍되네요. 그럼 고행 4단 고블린은 어떨까요? 그리고 고블린 보물상자, 그냥 쓰레기였어요. 정제된 공포 세어보니 6개 나왔네요. 그렇다면 최하 3개에서 6개 드랍인가? 결론, 고행 4단이 힘들면 고행 3단, 고행 1, 2단은 효율이 매우 떨어짐. 고행 4단이 효율이 제일 좋지만 고행 4단에서 순삭시킬 정도가 아니라면 고행 3단 파밍이 시간 대비 효율적, 4단 대비 3단도 골드와 보스 재료가 상당히 잘 쌓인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렇다면 도살자는? 고행 4단 도살자는 고유템 하나를 떨구고 개꿀 아무것도 없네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악몽 던전에서 신나는 고블린 사냥하세요. 구독 추 댓글 추추, 좋아요는 추추추, 추추깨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